어? 또 이거 나오나? 어. 천신계에서 이게 쓰는 방법이에요. 어? 그러면 이 양반은 뭐 어떻게 저기, 그러면 지금 저기 다 저기 소멸했나요? 어, 이 양반들 지금 꽤 높은 지역, 저기 그 높은 단계까지 올라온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어, 그건 제가 직접 이제 나중에 만나, 네, 한 명은 돌아가셨나? 다시 태어났을 거예요. 어, 이, 이, <laughs> 이전법 때문에 그건 잘 모르겠어요. 거기까지. 제가 예전에 말했지만 호라 지금 현재의 우리 지구 상태 열두 종족 중에서요. 자기네 그 저기 행, 그 천신계에 있는 모든 그 국민들이 백 퍼센트 다 내려온 종족이 딱 두 종족이에요. 토끼 종족하고 어떻게 호랑이 종족. 왜 그게 가능하냐? 인구수가 겁나게 적기 때문에 가능해요. 다른 종족도 인구수가 많기 때문에 못 들어와, 다. 전 국민이. 근데 어떻게 현 지구에 어떻게 해요? 토끼 종족하고 호랑이 이 두 종족은 어떻게 해요? 다 들어와 있어요. 인구수가 원체 적기 때문에 이 두 종족은. 어. 아, 그러면 이게 전사 종족의 특징이, 자, 열두 종족에서, 자, 이거를 설명하기 전에 열두 종족의 한 그, 저기, 그 저걸 하는데, 각 종족마다 정적관계가 다 있어. 없는 데가 없어. 이제 그게 심하냐, 덜하냐 차이예요. 근데 어떻게 전사적인 성향이 강한 종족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바로 내전이 일어나요. 전사는. 자, 열두 종족 중에서 전사적, 저, 즉, 전사적 성향이 강한 종족이 세 종족이에요. 쉽게 말하면 전 국민이 다 전사야. <laughs> 전 국민이 다 전사야. 어. 다른 종족들은 이게 전사가 따로 있어. 자, 우리 대한민국 저기 그 오천만 국민인가요? <laughs> 오천만 국민이 다 저기 군인 아니잖아. 그죠? 어, <laughs> 자, 오천만 국민, 국민이 다 저기 군인인, 군인 아니잖아. 어, 근데 어떻게 해요? 적족은 어때요? 어, 전 국민이 다, 다 저기 어떻게 해요? 어, 군인이야. 전사들이야. 어, 그게 딱 세 종족이 있어요. 다른 종족은 안 그래. 딱 세 종족이 있어요. 어, 자, 예전에 말했죠? 그 쥐종족. 쥐, 쥐종족은 다 뭐야? 용병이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전사라고 붙이기도 그렇고 용병이야. 어, 다 싸움꾼들이야, 얘네들은. 다 남자야, 여기는. 어, 기본적으로. 그리고 두 번째, 그게 어, 닭종족. 닭종족 어떻게 해요? 어, 여전사 종족이에요, 여기는. 전 국, 남자, 여자가 구십 퍼센트, 남자가 십 퍼센트예요. 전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전 국민이 다 어떻게 해요? 전사예요. 다 백 퍼센트가 다 전사야, <laughs> 그냥. 이 종족은 또. 어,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종족. 자, 이번 시간에 나오는, 이제 저기 호랑이 종족. 자, 여기는 거의, 여기가 전사 종족 중에서 어떻게 해요? 어, top class예요. 어, 호랑이 종족들이. 얘네들은 일, 이렇게 쥐종족을 갖다가 일단 백으로 얘네는 막아내, 기본적으로. 쥐종족에 뜨라고 하잖아요. 어, 어떻게 병력이 일, 일, 일당 백으로 막아내, 얘네들은 충분히. 어, 이게 장난이 <laughs> 아니에요, 얘네들은 전투력이. 여기 호랑이 종족 얘들은. 어, 그래야 얘들은 어떻게 해요? 근데, 어, 얘네들 거의 장군급이에요, 보면. 어, 제가 그냥 얘네들 한 명 한 명 장군급이다. 어, 호랑이 종족은 제가 딱 인정을 했어. 장군급이라고. 어, 얘네들은 어떻게 보면 거의 그냥 군인이야, 그냥. 어, 딱 보면 쥐종족은 그냥 용병, 어, 그리고 닭종족은 여전사, 호랑이 종족은 어떻게 어, 장군 스타일이야. 군인 스타일이야. 딱, 딱 군인 스타일이야. 그냥 장군 스타일이야. 어떤 어떤 전 관계죠? 그럼 이런 전사나 군인적인 전사적 성향이 강한 종족들은 어떻게 하냐? 정적 관계가 다 있어요. 어, 어디든지 안에 라이벌이 있고 정적 관계에서. 그럼 어떻게 해요? 바로 이게 전사 종족은 어떻게 해요? 바로 그냥 어떻게 해요? 무기를 들고 싸워요, 얘네들은. 그럼 바로 내전 상태로 얘네는 들어가요. 그럼 어떻게 그걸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그 정적 간에 그걸 화해를 시키기 위해서 얘네들이 어떻게 하냐면 하계로 나서 그 얘네들을 저기 업장 소멸과 화해를 시키는 작업을 해요. 어, 거기 이게 대표적인 게 지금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영화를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호랑이 종족 두 정적의 그 사단장급이야. 어, 얘네들이 으르렁거려서 어떻게 해요? 어, 두, 두, 저기, 두, 저기 어떻게 해요? 부, 부대가 어떻게 해요? 어, 전쟁을 해요. 내전이라고 하죠. 그래야 어떻게 호랑이 종족 안에서도 문제를 많이 일으켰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하계로 내려놔서 어떻게 해요? 화해를 시키기 위해서 원한 관계를 어떻게 그걸 좀 소멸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스승과 제자 인연법으로 그걸 풀어내요. 어, 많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천신계에서. 그래야 됩니다.